삼각형의 합동 조건. 합동 조건 세 가지. SSS 합동, SAS 합동, ASA 합동. 뭐 사스, 아싸 뭐 그렇게 하는데, 그냥 선생님은 SSS, 그냥 SAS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. 자, 봤을 때 SSS, S가 뭐라 그랬죠? 사이드. 사이드.
네.
사이드가 뭐예요?
옆에.
각.
아, 변이.
변이죠.
네.
변이 몇 개?
세 개.
네, 변이 3개예요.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변 3개가 모두 똑같을 때, 이게 똑같을 때 SSS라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SAS, 이게 S가 변이라 그랬잖아요.
네.
A는 각, 그죠? 앵글. 앵글이에요. 자, 근데 변 두 개 가운데 앵글 있잖아요.
네.
그죠?
네.
이 두 개의 변, 이 두 개의 변, 이 7, 8, 이 두 개의 변에 각이 껴있죠.
네.
이런 경우가 SAS 합동. 그리고 얘는 가운데 뭐가 있어요?
사이드.
네, 변이 있어요.
변.
여기에 앵글이 두 개가 있죠?
앵글. 네.
그 양 끝 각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해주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 변 세 개가 같은지, 그리고 이 끼인 각, 양끝각, 요거만 잘 찾아주면 돼요. 그래서 문제 푸는 거는 뭐 딱히 어렵지는 않아요.
네.